은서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구 집에 와서 친구가 많이 심심할 텐데 그래도 쉬지 않고 일일 인형을 하고 있는 은서입니다. 저번에는 한 세 번 올린 적도 있긴 하지만 여기 제 캐릭인데 진짜 약간 못생겼지 않아요? 타워 좀 볼게요. 팀 대저택 타워예요. 제가 제가 그, 그 팀 대저택을 좋아해가지고. 근데 이쪽 타워가 더 있어요. 일단 나가고 제가 집을 약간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뭐 살까요? 근데 지금 제가 돈이 없어서 이것밖에 못 사요. 초소형 집. <laughs> 약간 어떤 인테리어 할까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걸 한번 사볼게요. 내 돈이 빠져나간다. 어떡하냐. 일단 이쪽은 제 친구 방입니다. 일단은 이거 없앱니다. 이, 이게, 이, 이 게임 집이 친구 집이 아니라 이거 제가 만, 이 캐릭터의 친구 집, 이 캐릭, 이 캐릭터의 집입니다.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만들고, 만들고, 이상한 컨셉으로 할 거예요. 매일 편집하는 게 힘들게 하지만 그래도 재밌어요. 찍을 때만. <laughs> 뻥이고요. 일단은 약간 하얀색 페인트를 칠해주고 바닥은 음, 약간 이 모양으로 하고 침대를 어떻게 할까? 침대는 이쪽에, 이쪽에 적는 걸 써 쓰고 저는 모던 침대 할게요. 모던 침대. 이때 하얀색. 한 개 왜 했을까요? 한번 일단은 뭐, 아, <laughs> 모양 가야 되는데 모양에 가가지고 단순한 모양 그리고 이렇게 약간 이런 거 해줘 볼까요?
근데 벽 때문에 잘 안 보이니까 음, 약간 검은색도 좋아하니까 검은색 정도로 갈까요? 음, 약간 좋은 것 같긴 한데 음, 이 모양으로 약간 <laughs> 로블록스 모양을 만드는 걸 약간 이렇게 그 생각이 안 난다. 뭐지? 그 일단 오, 잘못했다. 이 블록으로 이렇게. 아, 아직 아직 이건 해야죠. 액자 액자 소형 액자 설치하고 이렇게 가로로 돌려서 이렇게. 오케이. 그 다음에 검정색 검정색에 크게 하고 여러분, 오, 난 또 문 열린 줄. 그러면서 모양에 이것도 <laughs> 네모해주고 약간 하얀색 느낌 한번 내줄게요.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제 친구를 소개할 건데 누군지 아세요? 특별 게스트입니다. 바로 제 친구입니다. 그 수민이랑 같이 찍으려고 친구 집 온 거긴 한데 놀려고 왔어요. <laughs> 이거 보이면 안 되니까 약간 모자이크를 할 거예요. 영상에 모자이크 나올 거예요. <laughs> 이거 이렇게 멀어져 있으면 안 되는데 로블록스 문양이. 안 돼, 돌아와. 목소리 안 낼 거야?
왜? 어떤 거 할 거야?
이거 있게 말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수민이 왔는데 어디 가야 되나요?
음, 일단은 보상받고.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나지? 아직 많이 못 해봤지, 수민이.
어디로 가요?
일단은 뭐지? 너 왜 이게 안 보이지? 어, 잠깐만요. 잠수 아니에요? 어, 소리가 들리긴 한데. 예, 저한테 오고요. 안녕하세요. 어디 갔어? 이쪽에 있네. 안녕. 나도 기본캐 할까 그냥?
음, 여기 너네 집.
어, 내 집이야.
뭐 줘? 뭐 줘야겠다. 배고, 아니, 얘한테 배고프다.
아니, 안 줘도 안 줘도 돼. 아, 일단 이렇게 저장하고. 아, 은서가 약간 올라오니까 이렇게 또 세로로 한번 해볼까? 어, 됐다. 이거를 이렇게.
근데, 근데 제 친구가 뭐 가고 싶다고 해서요.
응.
이 강아지 친구가 <laughs>
어, 강아지 친구. <laughs> 이거 편집할 거야.
이거, 이거, 어, 은서였어. 좀 나갔다 와야 되네. 이거 집 어떻게 꾸며?
잠깐만. 아, 이따가 알려줘.
잠깐만, 나가봐.
친구는 강아지, 강아, 그, 개, 개를 키우러 갔어요. 그러면서 이쪽을 약간, 오, 또 왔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줄까요?
막아봤네요.
네.
막아버렸네요.
옆에 이렇게 놔줄 겁니다. 이게 큰 그림이 될 수 있어요. 아니, 그냥 이 체린이라는 얘 집 말고 그 우리 집 걸 한번 해볼까요? 에, 은서의 일상집? 아니다, 그냥 하자. 이건 제 집입니다. 아! 실수로 나가버렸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건, 이건 너 집이 아니어서 못 꾸며.
내 집으로 어떻게 가?
제가 입양하세요 이 탄, 삼 탄 올릴 때 쓸 집이에요.
아까 밥 줬는데.
<laughs>
또 배고프다네요, 이 친구가.
오, 이, 이렇게 꾸민 소리가 많이 나네. 잠금을 해도 제 친구는 저랑, 저랑 친추가 돼 있어서 됩니다. 아, 그냥 이 로블록스 문양을 지울까? 아니다, 지우지 마.
영어 주면 안 되지, 왜 그래. 나 펫 많아. 여러분들 제 펫 보여줄까요? 수민아, 일단은 내가 다시 너한테 줄게. 나 지금 이렇게 있다고. 나 지금 많아, 완전. 많아서 수민이 안 줘도 돼. 마음 받을게. 고마워. 이번에는 이거 제, 제 얼굴에 그릴 겁니다. 막 이렇게 웃고 있는 그냥이죠.
망망이를 귀엽게 꾸며보겠습니다.
<laughs> 수민이가 많이 안에서 거지니까 제가 한번 뭐 줘볼까요? 약간 타는 걸 줘볼까요? 타는 걸 줘보자. 얘가 고래줬어. 이거 잠깐만.
얘 뭐야 얘?
<laughs> 얘 타봐.
뭐야 얘? 얘 뭐야?
잠깐만 타봐. 아니 이렇게 타는 게 아니고. 와, 고래 탔다.
얘 뭐야?
이렇게 타는 펫을 줬습니다.
하지마!
<laughs> 이거 내리는 법. 탔음 누르면 탔.
나 나가야겠다.
이거 <laughs>
이 집은 최악.
최악이래. <laughs>
아, 얘 왜 이렇게 됐어? 뭐야, 어떡, 얘 어떡해.
이쪽에 또 있어. <laughs> 재밌다. 타는 펫 주고 반응 보기.
어, 나 어디로 가?
가 또 어디로?
응.
어, 입 표현하는 거 진짜 어려워요. 우리. 입 표현하는 거 진짜 어려워.
아, 얘는 또 뭐야?
입? 입을 한번 찾아볼까요?
얘 애교 됐어.
아, 이런 걸로 살짝 할까 생각했는데 약간 좀 실망이다. 이렇게 앞으로가 안 되네.
은서야, 어디로 가야지 너의 집으로 가지?
그냥 내 그냥 순간이동해.
그냥 여기서 사.
음, 잠깐만.
은서야, 침대 좀 만들어줘.
오케이.
은서야, 여기는 문을 달아야지.
괜찮아. 이거 어차피 막을 거야. 아기 침대 이쪽 놓을게.
계단.
고마워.
응, 중형 계단 한번 해봐요.
아니요, 무슨 계란이 잠을 자?
<laughs>
이, 이 계란 같은. <laughs> 계란 맞구나.
맞아, 계단. 너무 공간에 방해가 되니까 이쪽에다 봐요. <laughs> 수민아, 넌 앉아도 돼.
근데 있잖아. 여기가 자는 데랍니다.
근데 저는 저쪽에 할 거예요.
아, 이거 계단이구나.
이쪽.
울타리네, 이거. 울타리.
울타리는 이게 아니야.
요새 근데 여기 점프하기가 좀 힘들어.
울타리.
어?
나무 울타리 이거 하나 설치.
응.
뭐야?
와가죠.
<laughs> 왜 나가셨을까? <laughs> 이쪽으로 치워.
어, 엄청 잘하네.
아니에요. 저도 인테리어는 잘 못해요. 텐트. 이 텐트 한번. 어, 텐트가 필요해. 응. 텐트에 약간 울타리 같은 거 설치. 좀 하고 싶은데 안 된대. 사이즈가 안 맞아요.
그리고
울타리를 또 설치.
집 어떻게, 집 어떻게 만들어?
뭐지? 근데 야, 너 집 왜 이렇게 많? 너 왜 이렇게 돈이 왜 이렇게 많아? 너 칠백팔십이야.
<laughs>
그거 많은 건데. 돈 보태주세요. 나 땅끄지야. <laughs> 멍이고
이거 어떻게 하려는 거야?
유튜버는 그렇게 돈을 보태지 않아. 다짜고짜 못친 척하네 내가.
네, 네가 해놓은
이걸로 막 가구 선택. 네가 만약에 울타리를 치고 싶다
타리.
치면은 이런 게 나와. 너가 치고 싶은 걸로 한번 해봐. 해도 돼.
네, 수민아. 수민. 수민. 나 돈 좀 뻥이고. 나 진짜 왜 이렇게 이런 데 많이 못하는 거지? 아무래도 이게 너무 화려해서 안 돼. 지워. 지웁시다. 응? 그럼 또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 이렇게 바꾸고 싶다 그럼 이렇게. 이거 아직 나 한 일 년, 이 년밖에 못했는데. 집이 약간 그냥 이 로블 로고를 지우고. 나 방금 이거 왜, 왜 없앤 거야? 유튜브 모양을 만들게요. 일단 또 액자. 싱글벙글 액자. 액자 이거 넣을 수 있지. 아 근데 테두리 만드네. 어, 달라. 이렇게 이렇게 하면 공간이 좁으니까 한 명을 더 데려왔어요. 이쪽. 블록 두 개로 한번 해볼게요. 블록 두 개. 아, 잘 안 되는데. 그래도 빨간색 이렇게 맞춰놓고, 자, 한 두 번 쓴 게. 아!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벽돌! 벽돌을, 벽돌을 설치. 벽돌로 이거 곧 영상 끝날 거예요. 이제 곧 영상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죠? 네. 편집하는 게 가끔 힘들긴 하지만 재밌습니다. 세모 모양은 대형 경사로를 사용하면 된다고 하지만 됩니다. 이렇게 되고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세모 한번 찍어볼게. 세모가 없네. 삼각형? 아! 지금 영상 끝내야 되는데.
아, 아쉽네요.
그, 그럼, 이건 다음에 하고, 나한테 텔레포. 자, 영상 마무리 할게요. 네.
우와, 엄청 멋져졌네요. 화장실은요?
너가 좋아, 좋아하는 펫을 꺼내보세요.
왜요?
강아지.
나?
이렇게 맞힐 거예요.
와!
오 퍼센트예요, 오 퍼센트 확률. 레전더리. 자, 이쪽에서 맞출게. <laughs> 가만히, 가만히. 하나, 안, 자. 자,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 더 재밌는 영상 가져올 테니 이 탄에서 만나요. 아, 바이! 음바, 음바.
빠빠!
쭈쭈쭈쭈!